올라 올라가. 아이씨, 숑군이 꽁냥이 저 오빠한테 승질 부렸어. <clears throat> 오지마. 이제 숑군 할 거야. 꽁냥이 일로 와. 꽁냥이 일로 가. 지 차례인지 아니까. 아, 이렇게 즐거워하고 재밌어 하는데, 아, 이걸 못하게 자꾸 해가지고 하지도 못하게 하고. 어, 그 손에 자꾸 실밥이 껴서. 아, 이거 이걸로는 안 되겠다. 되게, 되게 불편하네. 싸구려 그 이불이라 실밥이 되게 많이 뜯어져요. 바로 얘는 공략을 어떻게 하는지 알거든요. 이제 기다려, 기다려, 교육시켜볼까? 기다려, 안 돼. 기다려, 앉아, 앉아, 앉아. 안 돼. 오빠 놀게 기다려야지. 옳지. 안 돼. 기다려. 다 했어? 먹었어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아니, 없어, 여기 없어. 그러면 두 개로 해주시면 안 돼요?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공을 되게 많이 샀죠. 그 이불을 두 개로 놓으면 과연 하나하나 가지고 놀까요? 그래서 하나씩 해주는 거예요. 못 건드려요. 얘 그 그냥 어, 얘만 갖고 놀아요. 숑군이만. 그러니까 이해하시고. 아, 숑군 물 먹었어요. <laughs> 아니, 꽁냥이한테는 승질도 못 부리면서 아빠 왜 저 나한테 놀러 와봐. 어, 가만 생각하기 열받네. <laughs> 숑군이 갈수록 말을, 네, 말을 잘 들어요. 네, 말 정말 잘 들어요. 내가 지욕하는지도 알고, 말대꾸도 더 심해졌고, 요구하는 것도 많아졌고.
승깔도 기가, 아, 내 아들이라서 욕은 못하지만. 땡! 이제 시간 지났어. 아, 시간 지났어, 시간 지났어. 아, 내 시간 지났어. 오 분 지났어. 오 분 지났어. 야, 먹어. <laughs> 꽁냥이 지금, 아, 안 그러다가 지금 화내, 화내. 아, 자기 못 먹었다고. 이러, 알았어. 아, 저, 저 깨물라 그랬어요, 저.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지금, 지금 꽁냥이, 꽁냥이 화냈어, 저한테. <laughs> 아, 줘야지. 알았어. 아, 네가 하도 못 찾으니까. 삐졌어? 아, 네가 못 찾으니까. 꽁이야, 숑이가 너무 오래 기다리잖아. 됐어. 좀 기다려. <laughs> 없어? 먹었어? <laughs> 아, 없어? 아, 먹었나? <laughs> 어, 진짜 없나? 아, 진짜 없어, 진짜 없어. 아, 진짜 없어. <laughs> 진짜 없어. 아, 미안해. 아빠가 진짜 있는 줄 알았어. 그러니까 꽁냥이 하나 더 줬지. 아, 미치겠다. 아빠 알아서 하나 더 줄게. 미안해. 자, 일로 와. 일로 와. 올라가 있어. 둘 다 올라가 있어. 기다려. 이번에 숑군이야. 너 아니야. 아, 여기 미쳤어. 아, 지 차례인 걸 알아. 아, 좀 있어. 네. 아, 얘는 두 개 얻어먹은 거야. 얘는 지가 찾아 먹고도 뻥을 쳤어요, 저한테. 아, 마치 안 먹은 양. 그래서 쫑군 보고 찾으라 그랬더니 <laughs> 간식이 없어. <laughs> 간식이. 너 왜 이렇게 연기를 잘해? 메소드 연기였어? 어? <laughs> 꽁냥이. 어? 다 먹었어? 다 먹었어? <laughs> 다 먹었냐고 이 얘기를 해. 아, 꽁냥 해야 되니까 빨리. 다 먹었대.
이렇게 봐. 올라. 올라가. 아이씨, 쫑군이. 꽁냥이 저 그 오빠한테 승질 부렸어. 꽁 일로 와. 올라가. 자기 잡혀 있으니까. 올라와, 올라가 있어. 올라가 있어. 너 오빠한테 왜 승질 부려? 또 얘 삐졌잖아. 지금 쫑군이 삐졌죠. 쫑군 삐졌어요. 아, 얘가 승질만 부려도 으르렁만 그래도 쫑군 삐져가지고 저 방에서 안 나오니까. 오빠한테 승질 부리지 마. 둘 다 삐졌어. 이거 어떡하지? 아, 둘 다 삐졌어. 건드리면 안 돼? 이거 오빠 거 이제 오빠 차례야? 어? 이제 이, 이것만 하고 말자. <laughs> 이제 오빠 차례인지 아니까. <laughs> 꽁냥이 눈치 보나 봐. <laughs> 야, 먹어. 좀 먹어. <laughs> 아? 아, 주인공이. 아, 암컷 두 마리? 아이고. 이 왜 그래, 왜 그래? <laughs> 너 뭐라 그랬어? 아니야, 놀아. 숑! 숑! 너 째려봤어? 꽁이 너 째려봤어? 오빠한테 째려봤어? 어? 오빠 왜 삐졌어? <laughs> 아니, 이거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<laughs> 뭔가 삐졌어, 삐졌어, 잠깐. <laughs> 자, 먹어, 먹어. 지금 꽁, 꽁냥이 눈치 봤나 봐요. <laughs> 꽁냥이, 꽁냥이 한번 눈 보더니, 아씨. <laughs> 자, 꽁이 먹어. 예. 먹어, 먹어. 야, 씨. 그거 꽁, 꽁 차례니까 일로 와. <laughs> 너 꽁냥이 차례인데 왜 네가 가? 그거 안 돼, 안 되지. 꽁냥이 차례인데. 이거 하, 이거 하, 마지막이야? 마지막? 한 번 더 해? 한 번 더 해? 한 번만 더 해? 쟤 못 오게? 또 가래. 저리 저리 올라가. 슝 올라가. 아, 꽁 올라가. <laughs> 아, 이거 오빠 해야 돼. 너 왜 또 얌체같이 굴어? 하나씩 한 번씩 하면 되지. 열 번 해줄게, 열 번. 어, 오늘 그냥 그 뭐야, 밥 굶고 이거 간식으로 때워. 그럼 되지. 오빠에게 좀 비켜 빨리. 아, 빨리, 빨리, 빨리 비켜. 아, 비켜 빨리. 꽁냥이 몰래 줄게. 꽁냥이 몰래 하나, 하나 더 먹어. <laughs> 아, 꽁냥이 눈치챈 것 같던데. 하나 더 줄까? 하나 더 줄까? 하나 더 줘. 조용히 해, 조용히. 그 알아채 못해. 꽁냥, 꽁냥, 꽁냥이 안 볼 때.